벤정 라베레레레 미카사 미코토 짱짱맨 에어맨 상.
형, 나 한번 죽여주라.
잠깐 곰플레이 열고 있다.
아, 형 여기 있네.
뭐.
Don't use no clip. <laughs> Don't use physical.
<laughs>
<laughs> It 있었네. Be careful. Jump scare everywhere.
야, 나 빠루로 한 대만 쳐줘.
잠깐만, 나 이거 곰 오디오 다운 중이야. 야, 이거 이제 녹화 시작했으니까 자, 일단 스타트 그거 보여줘야겠지?
형, 내가 이거 읽어줄게.
잠깐만.
Noclip을 사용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공포 탈출맵 Don't Escape Your Dream part 2가 나와서 파트 2로 해볼 BJ 리오와 우리 고맴 도크, 그 다음에 와소비입니다.
팀 파트 1은 안 해, 얌?
솔직히 파트 1 이미 우리 다 알잖아.
얘 모르잖아, 얘.
얘도 같이 하지 않았냐?
근데 저 몰라요.
얘 몰랐어. 나.
님들 파트 1 알려줄게요. 먼저 들어가요. 나와요. 수박이 울어요. 그 다음에 판자 던져서 계단 만들어요. 탈출해요. 끝났어요.
오케이. 좋아, 좋은 간약이야.
야, 아직이야. 나 고모디오 실행 안 하고 있어.
어, 이거 똥이 빛나.
야, 아직 고모디오 실행 안 하고 있다고.
다시 하자.
됐어? 가자. 자, 시작합시다.
지금은 구강 노화를 의심해야 할 때. 오랄비 전동 칫솔, 잇몸선 플라그를 99.8% 더 제거해
앞서 나가. 내가 길을 밝혀줄게.
뭐야.
치아 착색이 개선됩니다.
야, 얘들아, 잠깐 광고, 광고.
이런 미친.
오랄비.
오랄비 광고.
형, 방금 벌써 지나갔어.
못 봤어. 가자.
형, 여기 비켜봐.
뭐야, security room. 무슨 룸?
Warning room! 형, 이리로 가자. Security room이래.
야, 우리는 보안을 사랑하기 때문에 보안실 먼저 간다.
좋아, 좋아. 우린 안전한 곳으로 가자, 안전한 곳.
잠깐만, 나 이거 다 소리 질 것 같은데, 집에.
저기 warning map이 오, 왜 봐.
오,
왜?
좀비 좀.
새우 형이다.
미친놈아. 저 새끼 덜 까였구만.
No smoking, 담배 피지 말래.
You need a key card, unlock the door.
아이, 그럼 결국엔 가지잖아, 저쪽으로.
형, 아까 전에 그거 있지 않았나?
예.
아까 전에 도크 형이 뽑은 거.
아이, 결국엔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 내가 안 뽑았는데, 아무.
어?
여기 아까 있어. 뭐 저거 누구야? 뭐야, 새우 형 있는데?
어디?
여기에.
응?
아, 조용히 하고 그냥 와.
어디?
알았어.
가자, 가자.
아, 내가 앞장, 예, 앞.
아, 앞장서세요, 그래.
잠깐만, 새우 형 나가라 그러면 안 돼?
아무것도 없는데?
그니까.
탭 눌러봐, 탭.
오, 씨, 씨.
형, 뭔가 위험한데? 야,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어?
사라짐.
형, 탭 눌러보라니까?
탭이 왜? 어?
어?
그 새우가 그 새우야?
그 새우가 그 새우야.
얘는 왜 어떻게 받았냐? 야, 이 새우 초대!
아니, 죽인
이렇게 된 거.
아, 사람 너무 많이 재미없는데.
뭐야?
뭐야? 형 뒤에.
도크야, 방귀 끼지 말랬지.
어?
내가 알았다.
여기가 아니라 방금 돌이었어, 돌.
우리 저기 계속 있었으면 죽는 거였어? 뭐야? Welcome to
야, 야, 씨.
Since.
형, 내가 읽어줄게, 형. 형, 영어성인 간다, 영어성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어성인 내가 간다. 뭐야?
어딨어? 도크, 이건 새우인데?
Welcome to. 뭐, 끊겨있냐, 이거, 저기는?
슬.
일단 사이언스, 사이언스, 과학.
아, 미안하다.
<laughs> 어?
도크야!
형, 이거 그거 아니야?
좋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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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 김오찌 해?
이거 아는 사람 거의 다 알걸, 우리가 말한 거?
형, 여기 사람 머리 풍선인땡?
어?
풍선.
어? 안 터지네. 뭐 하는 거야, 이거 근데?
형, 이런데 숨겨진, 야, 봐봐! 이런데 숨겨진 게 있다고.
Go, go, go.
뭐야? 어? 형, 이거 뭐야, 여기?
몰라.
가고 싶다.
야, 나, 일로, 일로.
아이, 나가라고, 멍청아.
아, 형, 나가라니까.
뭐야, 열어볼까? 어, 열려.
Go.
어, 형, 저거 아니야, 저거?
뭐.
저거 그거야!
챙겨, 챙겨, 챙겨.
일루미나티!
뭔데, 이거? 챙겨, 챙겨, 챙겨.
으아.
일루미나티.
챙겨. 일단 챙겨, 일단 챙겨.
리호 형, 비켜. 나 들어갈 거야.
어, 그거 일루미나티.
깜짝아.
어?
아!
아, 그 음악 개 시끄러워. 방금 그때 수박도 그러지 않냐? 수박도 막 빽빽 그러지 않았나?
오케이. 야, 이거 일단 계속 들고 있어야 돼.
어, 내가 떨어뜨리면 안 돼, 저거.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이거 필요한 거 있었을 거 아니야.
야.
아까 전에 그거 막 넣는 거 아닌가?
형, 여기 한번 가볼래?
일단 열어봐. 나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이거.
아, 깜짝아. 이거 눈.
어?
아.
어?
이번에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어, 이제 안 그러네?
가자, 가자.
다행이다. 뭐야, 형. F 눌러도 그냥 후레쉬 되는데?
어?
아야.
아, 깜짝아, 이씨. 어, 뭐야. 가볼 사람.
저요, 저, 할게. 뭐야.
내가 왜 죽어?
<laughs> 아!
어.
아, 리오가 너 썼어. 나 텔포 좀.
아!
나 텔포 좀. 고투, 아? 아, 야, 텔포 좀. 나 되는구나. 어.
비켜.
어, 결정. 일단, 아이, 죽이지 말아봐. 오케이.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다 열 수 있네. 야, 비켜 와서 와. 열어보자.
그래.
어, 여기 있다. 야, 가자. 열쇠 찾았다. 뭐야? What the fuck? So many key.
형, 여기도 있는데?
I don't know which one. 어?
형, 여기도 있어요.
어?
여기도 있어.
야, 일단 열쇠 다 꺼내봐.
열쇠다, 열쇠.
일단 열쇠 다 꺼내.
형, 저기도 있어, 형. 잠깐만, 여기 올려서 놓고.
설마 여기 열쇠 하나씩 다 있냐?
여기 종이 있어, 종이.
뭐라 있냐?
여기 종이 있는데?
어?
열쇠.
야, 열쇠 일단 다 꺼내.
설마, 저기서 저 랜덤 아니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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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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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떤 거? 아니, 아닌 것 같아.
열쇠 있다.
뭐 열쇠가 많어?
버렸어.
이거 E키 누르면 잡혀져.
아, 이게 들게 비켜봐, 와서 봐.
어? 어.
야, 일단 그 열쇠 필요하던 곳을 하나씩 들고 가자.
어? 그래.
자, 좋아.
딱 3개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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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두 개.
네 개야, 네 개.
4개야?
아니, 다섯 개, 다섯 개.
두 명이서 왔다 갔다 해야겠네.
형, 이거 꽝이야, 형, 이거 꽝이야!
어떻게 알아?
여봐.
이것도 꽝이야.
빵. 어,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2kg 눌러. 꽝이네.
하나 더 문 앞에 있다.
응, 내가 가져갈게.
비켜, 비켜, 비켜.
어때?
야, 열었어, 얘들아.
열었어?
어.
좋아. 나 이거 들고 갈래.
먼저 가.
그래. 아, 비켜봐.
우리 겁없는 도크와 내가 먼저 갑니다.
뭐야. I have to destroy this rock to pass.
I have to destroy.
부셔, 이씨.
부셔서 갈 수 없다는 거 아니냐?
그러네. 가자.
그럼 어딘가를 또 가야 된다는 거잖아.
아, 이렇게 멍청하게 해놨어, 맵을. 형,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한번 들어가 봐.
원래 이런 게 있었나?
들어가. 어. 형, 뒤에 문 좀.
가자, 일단.
아니, 뒤에 문 좀.
뭘.
그거.
아, 뒤에 문이,
광신도? 말했지, 저기 일루미나티. 뭐야, 얘네.
냄새나?
입냄새나?
뭐야, 일루미나티. 형, 그때 그거!
아!
이거 여기다 꽂는 거네. 이거 못 알았어, 형.
몰라. 그걸로 니 죽였잖아. 그거 위에 있을 거야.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떻게 이런 걸로 기억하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그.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이게 외계인 아니냐?
아이씨. 아이, 그거라니까, 일루미나티 그거 맞아. 그, 일루미나티 그.
피라미드 파워.
광신교야, 광신교.
그런 게 있어?
아, 그런 거? 어, 야, 깜짝아, 야, 깜짝아.
뭐야. 아씨. 아.
따르르르르.
빠바밤.
물면 겁나 깨져.
뭐야? 끝난 거야?
뭔가,
명치 걸림 어서, 아, 인사하면 안 되려나? 녹화 중이니까?
뭐야.
자.
광신교.
근데 일루미나티인가 일루미 뭔가 그거 뭐야?
일루미나티.
야, 얘들아, 여기도 있어. 내가 먼저 들어갈게, 여기는.
그래. 별로 무서운 거 없는데?
이것도 여는 거 같은데? 열 수 있다. 시참해줄 수 있나요? 아니요, 시참 안 돼요.
형, 이거 죽을 수 있어.
야, 도카야, 폭탄 있어.
복수다! 어?
형, 그거 아까 돌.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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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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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와, 이것들 머리 잘 돌아가네.
뭐야? 봤냐, 와서 봐? 어, 왔어, 봤어, 와서 봐?
뭐야.
돌이라고? 여기 광신교가 아니라.
아니, 여기서 갑자기 사람 한 명 딱 튀어나왔었어.
어?
깜짝이야.
말했지, 말했지, 말했지. 어? 광신교 뭐야, 저거.
아씨, 냄새나는 것들.
내가 먼저 갈 거야.
일단,
공타는 시청 안 되고요. 다른 건 시청 될 거예요.
또, 어떻게,
이키.
아무것도 안 돼.
오! 씨, 갑자기.
이런 미친.
아, 나 저거 그림 보고 진짜 사람인 줄 알았네.
형, 저거, 뭐,
야, 깜짝아.
왜?
씨, 방금 세운,
에일리언 같은 거 올라갔거든?
어?
이씨야!
저거 문작하는 거 봐라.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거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아이, 징그러워.
열린 거 같은데? 뭐야, 혓바닥이야? 코야? 뭐야, 저거?
그래서, 뭐야.
어? 어, 앞에 뭐 있다.
눌러봐.
어?
눌렀어.
야, 대단한 거 아니야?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어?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야,
어, 야, 뒤에 뭐 있다, 뭐 있다.
이게 무슨 사진들이 많냐?
이거 또.
어, 여기도 있다. 어?
님?
잠깐만, 나 눈 가릴래.
님, 님, 설마?
어?
아닌데? 아무것도 없어.
이 맵 제작자, 오야, 야.
저 위에, 미친.
씨발, 진짜. 이 개잘,
이 맵 제작자가 야하대.
<laughs> 깜짝이야.
와, 겁나 잘 만들었다.
올.
방금 살짝 놀라겠다.
가지 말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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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볼까?
먼저 가, 먼저 가.
자연을 사랑한다.
뭐야?
뭐야?
진짜 난 싫어하는데.
이거 뭔가 필요한가 봐. 가자. 도카 연구소 가자.
형, 내 이거 주웠어.
어?
어?
뭐냐, 뭐라 적혀있냐?
아니, 나 갑자기 이거 주웠는데?
일단 여기 가보자.
Keycard! 형, keycard! <laughs> Keycard!
어? 야, 일단 가지 말라는 곳에 가보게.
형, 아까 전에 우리 그거 있잖아. 막 그 네모 꽂은 거.
어, 도크야.
일단 가지 말란 데부터 가보자.
아까 첫 번째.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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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아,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야, 그 첫 번째 거기로 와.
이거.
첫 번째 다시 돌아가야 돼.
아니, 아니, 여기 keycard보다 나 재밌는 거 생각났어.
뭐.
얘들아, fire bomb, fire bomb.
이거 뭐?
아까 그 태우는 거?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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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우와!
어, 여기 뭐 또 있는데?
척추.
가자.
척추인데?
이거요? 영정 안 당해요. 이거 난 빠르게 나만 볼 거야. 도크랑 여기 시청한 애들만, 참여한 애들만.
척추네, 척추.
이거 돌아가는 게 뭐 안 나오겠지?
아, 안 나오고.
야, 우리 왜 이렇게 무섭지가 않냐?
아, 방금 무섭잖아, 방금. 그 삐비, 그거 하는 거.
어, 그거 살짝 무섭게 했어. 긴장하긴 했어, 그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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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 앞쪽 서볼게.
이거 여기서 끝나지 말고 파트 3까지 만들면 좋을 텐데.
나 앞쪽 서볼게. 복수다!
아!
내가 안 죽었는데?
어?
가자.
아, 개 무섭잖아.
TP 와.
어.
오라고 와. TP 와.
나 좀 서줘.
누가.
야, 이런 거 있었냐? 원래 여기에?
어. 어, 뭐야.
원래 있었나?
아까 전에 내가 놀랐던 애가 얘야.
그런 거야?
아, 그래?
가자.
어. 이 아이가 정말.
우린 기분 좋게 가자고.
야,
하하하하.
형, 그게 막, 하지 마. 나 무서워.
같이 가.
어?
빨리 와. 뭐야.
어떤 놈이야? 아이, 그거 들지 말고.
아!
가자.
얘 병. 어, 형 먼저 가.
가. Keycard 필요해, keycard.
어. 비켜봐, 비켜봐. 어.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야!
좋아.
꼈어!
오.
뒤에서 뭐 나온 쑥이야. 아, 제발.
열려라, 차원의 문!
뭐야, 얘. 야, 저거 그거 아니야? 꼬꼬마 동산?
뭐야? Two data on the screen seem related to the lab password.
<laughs>
응?
이거 다 짜. 어, 형!
뭐야? I hate you, I hate you, I hate you.
형, 형, 이거.
뭐?
이거 여기다 꽂으면 불 들어와.
발전기야? 안 꽂아지는데?
아, 그냥,
야, 와소비가 데이터 날렸어!
아! 와소비, 아!
아.
뭐야.
야, 이거 보고 있어봐. 야, 1이 첫 번째가 노란색이냐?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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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어? 오, 씨.
<laughs>
이거 가지세요.
어?
형, 되게 놀랍지?
야, 일단 파란색 6. 기억해, 파란색 6. 초록색 1. 노란색
8.
8.
아시마 형, 8.
빨간색 4. 8, 4, 6, 1.
잠깐만. 8, 4,
6, 1.
2, 6, 1? 뭔 소리야?
야, 비번 필요한데. 아까 거기, 아까 거기. 얘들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형, 기억, 니 외워놨어?
거의 한두 번 말하면 거의 외워. 따라와, 따라와.
엄청난 기억력인데?
요거 필요한 것 같아. 왠지.
데이터 그거야.
야, 뽀뽀, 빨리, 꼭, 빨리 따라와. 좋게.
가고 있습니다. 형 뒤에.
응?
구라.
아무것도 안 보여.
버려, 그거.
아!
아, 쟤.
저런 위험한 무기는 버려놔야 돼.
8461. 기억 안 날 뻔했다. 8461, 8461.
어, 요거 있었나? 사람 머리?
아!
어, 내가 말했잖아. 우선.
아, 졸라 아파. 아, 꼈어. 한 명씩 가.
다 비켜!
일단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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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Shift, shift, run, run. 뭔가 히드라 같은 소리가 들렸는데 참고 가자. 얘들아? 어, 있구나.
나 뮤탈 소리 잘 냄, 뮤탈 소리. 나 뮤탈 소리 잘 냄.
8, 4, 6, 1. 응? 됐네. 해, 렐? 렐?
렐.
어?
뭐 꽂는 데 없어?
없는데? 야, 일단 저기 가자. 뭐야?
잠겨있어.
아닌데? 그냥 와줘. 오.
어? 뭐야?
오! 시간과 정신의 방.
이런데 극혐이네. 아, 이런 거 눈 아파.
아이.
빠뜨려보자.
정신적으로 이상 생길 것 같아. 얘들아, 빨리 올라와.
아, 이런 진짜 극혐해. 눈 아파.
얘들아, 올라와.
실험실인가?
열어.
열려.
들어가.
들어와.
없어.
복수다! 미안, 미안, 형, 미안. 형, 미안, 형, 미안!
비켜봐. 너도 맞고 싶냐, 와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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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왔네? 예.
어? 뭐 있어? Sleep.
잘해.
열어, 임마. 예. 도크냐, 지금 내 앞에 있는 거?
형, 여기 이거 뭐야? 여기 아지렁이 있거든, 아지랑이?
어, 일단 sleep.
형, 이거 아지랑이 있어, 아지랑이.
Daze? 미안. 아!
Realize래, 진정하래. Realized.
야, sleep 어딨어? Sleep 챙겨야지.
Realized, 좀 안정을 가지래.
어.
Released, released인가? Released네.
Realized?
Released. 뭐야, 거긴?
몰라. 뭐야, die.
Die, motherfucker, die, motherfucker, die.
뭐야?
어, 형, 여기 하나 더 있어.
That's me. I need to play some puzzles to put in a.
세이.
이거 퍼즐 맞춰야 돼, 퍼즐.
여기.
퍼즐 맞춰야 돼, 퍼즐.
뭐야? 이거 그냥 갖다 넣으면 되지 않냐?
Wake up! 일단 wake up이야, 이거. 첫 번째 거, wake up. You cannot sleep anymore. Sleep, sleep. 아이, 비켜봐, sleep이라고, 여기.
미안, 미안.
Help me. You are so stay you cannot.
Stay.
뭐야?
그냥 이거 갖다 넣으면 대충 맞겠지, 아무데나.
뭐지?
뭐하러 어렵게. 됐네.
뭐지, 저 인생.
Stay here.
Wake me up, wake me up, wake up, 오케이.
야야야야, 몇 개 없어. 또 찾아, 또 찾아.
이렇게 없는데? 뭐야?
형, 이거 해석해봤어?
아니, 왜?
<laughs> 이 개발자 되게 문제가 많.
Wake up, 일어나. You can't sleep. 잘 수 없어. Anymore. 어디선, 아무데도.
아니, 너는 할 수 없다 죽는 것을. 왜냐하면 하프라이프 3가 발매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 이거야?
어. 아직 하프라이프 3가 발매가 되지 않았다고.
그거 3 안 나오잖아.
아, 몰라.
여기도 있네.
어디?
섹시.
어디 있어? 형 어디서 찾는 거야 계속?
섹시. Wake up.
어디 보자.
이쪽이 아니군.
여기도 있네. 두 개나 있는데 여기에는?
너 뭐야? 뭐 있나? Wake up.
형 여기 두 개나 있어.
You are so sexy. You can't stay here. You can die because Half-Life 3 has not released yet.
기다려봐. 하나 나 또 찾았거든?
일어나, 제발. 너는 잘 수 없어.
형, fuck!
어?
<laughs>
Fuck!
Fuck me.
어, 깜짝아. 어, 뭐야.
뭐야?
방금.
어? Wake up, 일어나.
Wake up, please. You cannot sleep anymore. Fuck me, you are so sexy, you cannot stay here. You cannot die, because Half-Life 3 has not released yet.
뭔 뜻이지?
이 사람 약간 코믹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
Life 3.
어? You escape.
설마 끝이라. Thanks for playing. 와서 민성 보소.
야야.
아이 좀 누르지 말래.
야, 잠깐만.
씨발.
아, 깜짝아.
<laughs> 누르지 마.
내가 안 눌렀어. 와, 이 사람 뭔가 야한 거 좋아한다 해갖고. Don't forget to rate my level. 자, 여러분, 이렇게 끝났습니다. 20분이야 빨랐네, 이거.